군이 몇 장까지 읽었어요?
십사 장까지.
십사 장까지. 자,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십일 장에서부터 쭉 반역해갖고 십육 장에 이런 직분자의 제약이 있습니다. 맞죠?
아멘.
그래서 고라의 제약으로 말미암아 지도자라도 하나님이 구별하시고 차별하신 걸 보여주시고 십칠 장에 아론이 택한 지팡이가 이제 나타나면서 거기서 싹이 나죠.
아멘.
예, 그 싹이 난다. 거기에서 주님이 함께한다 이 말입니다. 싹이 예수 그리스도니까. 그래서 십팔 장 일 절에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제사장 내 아들들과 내 조상의 가문의 성소에 대한 죄를 담당하되 너는 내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그래서 뭐예요? 제사장들은 이 죄에 대해서 이제 정확하게 가르쳐주고 해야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일으키지 않도록 해라고 이제 말해주고 있죠. 자, 민수기는 사건이 생기고 사건에 대한 거로 제사장의 직분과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속죄 예물을 드리는 이런 과정들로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면은, 어, 어려운 거는 하나도 없죠. 그래서 이제, 어, 가는, 가는 정탐꾼들이 여러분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을 멸시해서 나가는 것들에 대해서 또 죄들에 대해서 쭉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리고 또한 십일 조가 이제 십팔 장에 보면 이제 레위인 것이라고 말하고 있으면서 나오고, 그죠? 그 다음에 십구 장에는 이제 부정한, 부정을 씻는 물 나오죠.
아멘. 아멘.
그래서 십구 장에 뭐요? 붉은 암송아지가 나온단 말입니다. 그거 뭐예요? 나의 죄를 지고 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삼 절에 제사장 엘르아살을 줄 것이요 진영 밖으로 끌어내 자기 목전에서 작게 할 것이요 엘르아살은 손가락에 피를 찍어, 그죠? 그래서 오 절에 암소를 자기 목전에 불사르게 하되 이렇게 됩니다.
아멘. 아멘.
그죠? 그래서 우리가, 아, 우리에게 생명 내주신 예수님을 통하여 어떻게 해요? 회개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알고 있는 율법과 그것들이 쉽게 나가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말하죠. 구 절에 이에 정결한 자가 암소의 죄를 거두어 진영 밖 정한 곳에 둘지니 이것은 이스라엘 회중을 위해 간직하였다. 부정한, 부정을 씻는 물을 위해 간직할지니 속죄전이라 이래 돼 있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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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십 절에 암송아지 죄를 거둔 자도 자기 옷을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그러니까 뭐예요? 예수님을 믿어도, 예? 죄가 있는 자들은 부정하죠.
아멘.
그래서 뭐예요? 고체다 이 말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제 진들이 부정해진 것에 대해서 십일 절에 사람이 시체를 만지는 부정하리라 나오죠.
아멘.
그래서 이제 진들을 정리하는 것들을 이제 보여줍니다. 그래서 뭐합니까? 교회는 또 주변에는 항상 깨끗해야 됨을 이제 말, 나타내고 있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십오 장에 보시면 에, 삼십오 절에 안식일날 나무로 간 사람이 있죠. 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되 이 사람 반드시 죽일지라 회중이 진영 밖으로 돌로 칠지라. 온 회중이 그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고, 맞죠? 그래서 안식일 어기면 쫓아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멘. 어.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나오는 이유는 뭐예요? 예, 이스라엘에서 왜 방랑합니까? 예, 방랑한 이유가 그들이 사, 마, 말씀을 안 듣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 여러분이 불평하면 하나님이 십사 장에 말하죠. 십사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하나님이 이제 한참 그거 할 때 있잖아요. 말을 하더라고. 이 말을 주시대요. 예, 나를 원망하는 약한 회중 내가 어느 때가 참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말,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 내가 내 삶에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불평하잖아. 불평한 대로 행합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조, 조, 조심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나면은 여러분 어떻게 해요? 하고 나서 산지가 자기 방법으로 정복이 안 돼요. 그게 뭡니까? 사십삼 절에 나오죠. 예, 모세가 말을 듣고 지도자가 정탐을 배신했는데도 또 그들이 뭡니까? 쳐들어 올라가죠. 예, 그러면서 아말렉이니 가나안이니 사십삼 절에 너희 앞에 있으나 너희 칼에 망하리라. 여호와를 배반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지 않으리라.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는데 올라가는 호르마 사건, 이제 그래서 아말렉에 패한다. 그건 뭐예요? 교만에 의해서 패망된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그리고 고라 다단 사건이 나오죠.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님의 군대가 갈 때마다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처음에도 열두 지도자가 나오죠. 그리고 진영을 꾸밀 때도 유다 지파에 예, 나오지요. 낫손이 나오고 이런 게 뭐냐면 지도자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질서를 따라서 순종해 나가라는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이제 십구 장에 했죠.
아멘.
이십 장에 미리암이 이제 미리암이 죽음이 오죠. 예?
아멘.
미리암이 죽습니다. 미리암은 십이 장에 뭡니까? 모세를 또 그거 합니다. 대적해가지고 나병이 걸리죠. 그래서 일주일 동안 밖에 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죽죠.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에, 이십 장 일 절에 첫째 달 이스라엘 자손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며 미리암이 거기서 죽으며 장사된지라. 할렐루야.
아멘.
자, 미리암이 죽었죠.
아멘.
자, 미리암이 죽었는데 미리암은 여러분 뭐예요? 모세를 인도한 마리아와 같은 존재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이제 죽으니까 어떻게 해요? 자, 어떻게 합니까?
그러나 그 다음에 이 절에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이 모여들었다 말했죠. 그래서 백성이 모세와 다투 말하되 우리 형제들 여호와 앞에 죽을 때 우리가 죽어서라면 기도는 계속 불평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까 말하죠. 열 번이나 너희가 목전에서 불평했기 때문에 망하게 한다고 그죠. 그래서 불평은 여러분 쉬운 이야기 같지만요, 예, 그런 것들을 잘 고쳐야 됩니다. 아멘. 자, 그래서 자 사 절 오 절 시작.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종이 강렬한다 우리 짐승이 다 죽게 하느냐. 너희가 저 애굽에 나오게 되나 보느냐 파종이 없고 무화과 나무 포도나무 종류. 자, 그래서 뭐라고 하죠? 이게 불평의 책이라고 하죠. 아까 말했죠. 불평을 몇 번 한다? 열 번 하는 장면이 나와요. 나중에 이제 뒤에 다 찾아볼 건데. 자, 그래서 육 절에 하나님 물을 내도록 모세와 아론과 회중이 앞에 떠나 회막문 앞에 엎드려 여호와의 영광 그들에게 나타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되 지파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회중을 모으고 목전에서 너희 반석을 명령하여 물을 내라. 내가 반석에 물을 내어 회중과 그 반석 짐승이 마시게 하리라. 아멘. 그래서 반석을 쪼개는 사건이 생깁니다. 근데 반석을 쪼개는 사건이 생기 반석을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여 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죠. 그와 마찬가지인데 이 말은 이제 이것은 그걸 말하 그보다는 이제 뭡니까? 이제 우리에게 생명의 반석 되시는 예수님. 그래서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다 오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 생명의 물을 줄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찾아라는 거죠. 자, 또 여기서 여러분 이십 장에는 중요한 게 미리암도 죽고 아론도 죽어요. 아론 이십이 절에 아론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가데스 땅 호르산에 이렇게 에돔 있죠, 쭉 있죠. 아론 조상에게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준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니는 므리바물에서 내 말을 거역하였습니다. 그래서 너는 아론과 그 아들의 이스라엘도 호르산에 오르고 아론의 옷을 벗겨 엘르아살에 입히라. 아론을 그에 주고 돌아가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여호와의 목자 호르산에 오니 모세가 아론을 벗고 입히며 산꼭대기에 죽으니라. 온 회중이 어리 그의 삼십 일 동안 애곡하더라 됐죠.
네.
자, 이십일 장에는 여러분 뭡니까? 아무리 타락했지만 또 하나님이 아랏 왕을 이기게 하는, 그죠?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 이기는 겁니다. 이십일 장 일 절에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아랏 왕이 이스라엘 아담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 처소 몇 사람을 사로잡아 이스라엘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 만일 이 백성 네겝의 음성을 다 멸하리라. 예, 예, 삼 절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목사들이 가나안 사람 손에 넘기니 성읍을. 자, 여기서는 숨어있는 팁이 뭐냐면 서원기도는 영향력이 대단하다는 겁니다. 예? 서원기도, 그래서 서원기도를 물리지 말고 해라는 거예요. 자, 승리한 뒤에 사 절 뭐예요? 또 원망하죠. 그 승리 뒤에는 만자 배후에는 마귀가 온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백성이 호르산에 와서 오절에 오니까 에돔 땅에 우리하다 길로 말미암아 백성이 마음. 그래서 여러분 승리했는데 또 좋은 결과가 아닐라요. 그러니까 또 원망하는 거예요.
아멘.
그죠? 예, 그건 왜 그래요? 물이 없어서 그러죠. 물이 없다는 말씀이 없어서 그렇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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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를 자, 이거나 좀 머리를 약간 덜, 덜 밀으라고 앞으로. 야, 그제 이제 다 정리합니다. 예, 정리할 거니까. <clears throat> 자, 칠 절에 그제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주죠. 그래서 좀 매달린 자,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린 자보다 팔 절에 보며 살리라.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며, 그죠? 그때가 제가 십자가에 죽은 나 이제 내가 사는 내 안에 이제 그리스도 사는 것이라. 하나님 아들 믿음 믿음으로 사는, 그래서 이제 믿음으로 살아나는 걸 보여주죠. 그리고 이제 그래서 십 절에 에봇에서 아론까지 쭉 진을 치고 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이 그죠? 십육 절에 브엘의 우물을 얻는 사건을 말하죠. 어디 이래로 브엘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 백성을 모으 내가 물을 주라. 브엘이 뭐예요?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이 있는 곳이요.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님 얼굴 구하면 그것이 우물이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광야에서도 우물을 주니까 항상 사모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십일 절에 이제 시혼과 아모리 왕을 쳐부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광야에서 막 계속 깨진 건 아닙니다. 이십칠 절에 노래를 부르죠. 신이 울러 너희는 헤스본 올지라 시혼의 성을 견고하게 할지다. 그래서 이겼단 말이에요. 시혼을 무찔른 거죠. 맞죠? 이십육 절에 헤스본 아모리 왕 시혼의 도성이라. 시혼이 그 전무왕을 치고 그 땅에 아르노가 뺏었더라. 그래서 이스라엘 뺏은 거예요. 그래서 뺏어하고 갔지만은 이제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열매가 없다는 거죠. 이제 또 삼십일 절에 보세요. 바산을 치죠. 네. 이스라엘이 아모리 땅에 거주하고 모세가 삼십이 절 사람을 보내 야셀 정탐하고 졸라가며 아모리를 몰아내더라. 맞죠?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이십이 장부터 발락이 발람을 데리고 온 사건 이십이 장, 이십삼 장, 이십사 장. 예, 그지? 그리고 이제 발람이 그렇게 해서 여러분 많은 예언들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오 장에 가서 이스라엘 시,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 그래서 이제 발람이 가르쳐 주죠. 이스라엘 민족을 망하게 하는 거는 음행하게 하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 합니까? 레위기 십팔 장, 십구 장에 음행에 대한 사건이 나오죠. 그래서 안 지킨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승리의 도치만 되면 넘어지고 불평하는 거예요. 두 번째 어떻게 한다? 또 이제, 이제 좋은 말을 들으니까 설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또 넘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얼마 죽어요? 이만 사천 명이 또 죽죠. 자, 그 사건이 생기면서 하나님 이십육 장에 인구를 재조사합니다.
아멘.
자, 인구의 재조사하죠. 제일 많이 죽은 지파가 뭡니까? 시므온 지파죠. 예, 삼만, 마이너스 삼만 칠천백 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때는 어디서 합니까? 예, 자, 이십육 장 연병 후에 모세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에스라의 말씀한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 가문에 따라 조사 이스라엘 이집트 등이 전쟁을 하자. 그리고 모세가 제사 아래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 평 평지에 할렐루야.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제 광야에서 죽어가는 그 보고 시험을 이제 안 받기 위해서 하는 자들의 이제 모습이고, 이제 값없이 받은 우리 구원받은 우리를 모습 예표하는 겁니다. 시므온 지파가 제일 마이너스가 많이 되고 에브라임 지파가 많이 되죠. 축복을 많이 받은 지파일수록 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제 넘어오는 거죠. 그래서 그 내용이 이십육 장에 다 계수가 되어 있습니다. 이십칠 장에는 이제 딸들, 그죠? 일 절에 요셉의 아들 므낫세 종족들에게 므낫세 현손 마길의 정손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아, 슬로밧의 딸들이 찾아와 딸 이름을 쭉 하죠. 그래서 자기들도 산지를 달라고 하고 해서 할렐루야 상속을 받는 거. 그래서 누구든지 마음에 여자는 뭐합니까? 앞으로 교회가 받을 상속이죠. 교회들이 앞으로 받을 상속. 그리고 산지는 취하는 자의 몫이라는 걸 보여줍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십팔 장에 말하죠. 이제 이십팔 장에 이십칠 장에 중요한 게 여호수아가 후계장으로 임명됩니다. 이십 장 십팔 절에 볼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 안수하고 제사장 에스라가 온 회중 앞에 세우고 목전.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를 여러분 종으로 세웁니까? 영이 그 안에 임해야 된다 막. 여러분 위에서 영이 임한 사람은 칠십 인도 있고 많죠. 근데 그 안에 영이 임하는 사람이 그리스도 영이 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산지를 정복하게 하는 거예요. 이십팔 장에 매일의 상번제 나오죠. 예, 그냥 매일 상자입니다. 매일매일 예배를 드리라는 겁니다. 예, 그리고 안식에 드릴 제사에 대한 구절에부터 나오죠. 쭉 나옵니다. 그리고 이십구 장에는 뭡니까? 이십구 장에 여러분 초하루와 예, 쭉 나옵니다. 절기를 지키고 해야 되는 과정들을 이십구 장에 나옵니다. 왜요? 절기를 안 지키면 안 모이지요. 십 장에 보면 절기를 지키는 날에도 나팔을 불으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삼십 장에 나옵니까? 그래서 아까 서원기도로 전쟁에 이겼죠. 그래서 서원에 대한 중요한 걸 말합니다. 삼십 장 일 절 이 절 읽어 빨리 잠깐 읽으세요. 소리 내고. 여호와의 말하기를 여호와의 명령이라 하여 이 사람이 영수라거나 결심하는 입으로 말한 대로 이행할 것이라. 또 여자가 말해 어린 아버지. 자, 그래서 말한다. 꼭 이행해라 하죠. 그래서 과부의 서원, 어린 여자의 서원, 아내의 서원, 남편의 서원에 대한 지킬 것을 쭉 나와가 있고, 삼십일 장에는 미디안 전쟁, 미디안과 싸우라는 거죠. 맞죠? 그래서 미디안을 쳐서 무찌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자, 그리고 뭡니까? 삼십이 장에 이제 에브는 땅을 나눠주는 모습이 있죠.
땅을 나눠줘. 여러분 이게 이제 삼십 장의 중요한 키포인트를 뭐냐면 삼십일 장에 이랬습니다. 이십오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되 너는 제사장의 회중의 수령 더불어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 계속 얻은 물건을 반분, 반분하여 절반은 전쟁에 나간 군인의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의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 오백 변을 여호와께 드릴지라. 이는 곧 그들이 절반을 갖다 여호와의 그대, 그대로 제사장에게 주고. 야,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자, 이제 여러분 전쟁에 이겼더라도 성도가 함께한 거죠. 그래서 자기만 취하려고 하지 말라는 걸 보여주면서 이것을 말씀을 이루는 게 누구예요? 다윗이 시글락에서 여러분 이 말씀을 이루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과 같이 그 말씀을 살펴보길 바랍니다. 자, 삼십이 장에 이제 르우벤과 갓과 땅을 요구하죠. 예. 예. 그래서 여러분, 근데 사실은 르우벤과 갓이 뭐합니까? 뭐 어떻게 하려 했어요? 동편에서 있을래 했죠. 약간 비급한 스타일이죠. 그래서 육 절에 뭐랍니까? 모세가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 이르되 너희 형제가 싸우러 가거든 너희 앉아있고자 하느냐 이렇게 말해요. 달라니까 그죠? 그래서, 그래서 칠 절 너희가 어찌 이스라엘들 낙심하게. 여러분 그래서 뭐합니까? 여러분들이 예? 영적 전쟁 같이 해야지. 낭창하게 하면 뭐다? 상대방이 그걸 보고 낙심합니다. 할렐루야. 구 절에 그들이 에스골 골짜기 올라가 그 땅을 보고 이스라엘들 낙심하게. 여러분 원망불평하면 낙심하죠. 억수 전쟁이 빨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노합니다. 자, 그 이제 과정을 드러냈고 삼십사 장이 이제 삼십삼 장이 뭐냐면 어, 모든 이제 이 여정에 대한 것을 축약해가 적어놓은 거예요. 마흔두 군데에 여러분 진을 치면서, 예? 할렐루야. 근데 뭐합니까? 구속사의 역사를 다 해놓은 거예요. 마흔두 군데가 유다 뭐합니까? 마태복음 일 장에도 마흔두 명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여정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사가 쉬어가는 것 같지만 계속해서 일하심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삼십삼 장에 모세와 아론의 인도 대대로 애굽을 떠나 이스라엘 자손의 노정에 이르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노정을 따라 빨리 일어나세 소리 내가 노정을 이르하니라. 그들이 첫째 날에 라암세스 유월절 다음 날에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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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을 신들의 벌을 주리라. 이자자 나고를 치고 그나 숙곳에 진을 치고 쭉 있죠? 할렐루야. 예, 큰 뜻에서는 처음에 람세스 광야까지 쭉 가고 십육 절에 그 다음에 뭐합니까? 시내 광야. 뭐예요? 시내 광야에서 뭐 했어요? 십계명 얻었죠? 그래서 그 한 파트로 나누고 그 다음 사십 절에 호르산에서 모압까지 쭉 나눈다면. 그래서 세 개 여러분 올 때 어떻게 해요? 예? 어떻게 해요? 아브라함에서 다윗까지, 다윗에서 왕들까지, 왕들에서 포로 때까지, 맞죠? 맞죠? 세 개 나눴듯이 그 역사가 숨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야기합니다. 할렐루야.
자, 이제 경계를 정하죠. 자, 경계를 이제, 이제 얻었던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전에 그 동, 동민이나 싸웠던 그 얻은 것을 삼십사 장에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여러분이 읽을 때 어떻게 어떻게 읽고 가도 된다 이 말이에요. 그걸 너무 묵상하려 하지 마. 안 그래 대가리 기본이 없는데 묵상하면, 우리는 묵상하면 재밌는데 들은 게 없으면 억수 재미가 없어요. 삼십오 장 이제 레위인에 대한 성읍이죠.
아멘.
그래서 뭡니까? 이제 삼십오 장 광야에서 헤맸지만 레위에 대한 성읍을 주라는 뭐예요? 앞으로 너희가 교회 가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어?
목회자.
어, 니, 니를 지도할 레위인이 있을 것이다. 그걸 잘 섬기면서 앞으로 신앙생활 잘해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일, 일 절, 이 절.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에 모압 평지 모세에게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의 레위인을 거주할 성읍을 주게 하고 너희 성읍을 두르고 조장에 레위인을 주어 성읍은 그들이 거주하게 되 조장은 제사장인 가축과 금령을 둘 것을 두게 할 것이라. 레위인에게 줄 성읍들은 성막에서 사방에 새기라. 쭉 나오죠.
아멘.
그리고 여러분 레위인 사항에서 구 절에 도피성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 잘, 잘못 지은 죄들은 다 도망갈 수 있도록 해놨단 말이에요. 십일 절에 너희를 위하여 성읍의 도피성을 정하고, 맞죠? 그 살인한 자 도망하며 이는 십이 절에 복수할 자 도피하는 성을 살인한 쭉 해놓은 거예요. 맞죠? 그러면서 뭐합니까? 교회가 도피한, 내가 날마다 죄를 짓죠. 도피한 도피성이 되니까 그걸 준비할 거니까 미리 이야기하잖아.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래서 어떻게 가나안 땅에 가면 더욱 신앙생활 잘해라 말이에요. 광야 신앙에서 못돼 가지고 또 교회 들어갔더만 또 더 못돼 지랄하면 뒤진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자, 맞죠? 자, 그리고 삼십육 장에 아까 슬로브핫 딸들의 기업 나오죠. 그러면서 뭐합니까? 눈에는 안 보이는데 먼 미래에 교회가, 여자들이 교회를 상징하죠. 교회가 받을 정복할, 산지를 정복하려는 그 마음들을 보여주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자보다 못한 것들이, 이게 다음 세대보다 못하는 것들이 이제 빨리 전진해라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세요. 이제 이절에 이스라엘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 빼기 뽑아 기업을 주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에게 주사 명령하여 기업을 우리 딸들에게 주게 하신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 딸을 남자 아내가 되면 기업에 여전히 정하리라 제방에 떠는 당할 것이라. 그래서 뭡니까? 하나님이 이 지어지요 기업을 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자, 이래서 민수기는 이제 끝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기업, 하나님이 기업을 준다는 건요, 뭘 하냐면 천국을 분배하기 전에 하나님이 미리 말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 신명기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반복하면서 이제 여호수아로 들어가면서 땅을 여호수아, 예수의 이름으로 땅을 정복하는 사건이 여호수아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신명기는 이 방법 왜 반복합니까? 하도 죄를 많이 지니까 막 갔다 하면 불평하고 갔다 하면 틱틱거리고 갔다 하면 그러니까. 아멘. 반복 반복이야 막 또 반복. 할렐루야. 반복 안 하면 또 좀 며칠만 지나면 아이고 내가 기도를 얼마나 했는데 어 저기 나를 잘 몰라.
욕을 하고, 그지? 그러니까 그 다음 신명기란 말입니다. 다음에 신명기는 세 편의 설교로 되어 있댔죠. 그래서 신명기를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알아서 뚜루루루 신명기는 읽기 쉽지요. 이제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다음 내일 아 월요일 화요일 날 할 거니 아 수요일 날 할 거니까 기대하시고 이것으로 아, 마치겠습니다. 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민수기를 뗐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래의 그, 어, 군대로서 하늘 군대 섬기는 일을 마다하지 않도록 각각 부르심 받은 자들이 하나님이 다 계수하고 아버지 하나님이 계획하시니 우리는 그 부르심의 아버지 지위를 따라서 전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방종되게 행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불평하지 않도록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내 말이 네 귀에 들린 내 귀에 들린 대로 봉하리라 하셨으니 우리가 아버지 불평하여 하나님께 아버지.